자, 바이블 연습문제 풀이 할게요. 따로 명제부터. 수업 시간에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미리 녹화를 해놓는 거니까 양해 바라시고요. 자, 바이블 338쪽에 중단원 연습문제 명제 스텝 1만 풀이를 할게요. 전부 다. 1번. 보기의 명제 중 거짓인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기역. 자연수 n이 소수이면 n제곱은 홀수이다. 보통 이제 거짓인 것을 확인할 때는 반례라고 하죠. 반례. 반례 한 개만 이야기를 하면 그냥 거짓인 게 명확해지는 거야. 전부 다 참일 때만 참이니까 수학에서는. 자연수 n이 소수이면 n제곱은 홀수이다. 요 말과 비슷한 말은 소수는 홀수다라는 말하고 비슷한 말이죠. 홀수를 제곱하면 홀수니까. 근데 소수 중에 유일한 짝수가 하나 있잖아. 2. 그러니까 2가 소수이면 오케이. 4도 홀수이다. 아니잖아. 이거 거짓이죠. 거짓. 그러니까 거짓인 것의 개수 일단 기억. 두 번째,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면 각 B와 각 C는 같다. 맞는 얘기지 뭐. 이건 두말할 필요가 없죠. 이건 참이야. X 더하기 Y와 XY가 모두 정수이면 XY는 정수이다. 합과 곱이 정수이면 각각은 정수이다. 합과 곱이 정수이면, 근데 이거는 자칫하면 둘 다 정수일 때는 합과 곱이 정수인 건 참이에요. 정수끼리 더하거나 정수끼리 곱해도 정수는 맞는데 더했다고 글쎄 x가 루트 2고 y가 마이너스 루트 2야. 그럼 x 더하기 y는 0 정수, xy도 마이너스 2 정수. 근데 얘네들은 정수 아니잖아. 이거 거짓말이야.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더해서 2보다 크고 곱해서 1보다 크면 각각 x도 1보다 크고 y도 1보다 크다. 이것도 좀 그렇죠. 이것도 거짓이야 일단. 이거는 x가 만약에 8이야. y가 2분의 1이야. 그럼 x 더하기 y는 2분의 17이고 xy는 4니까 둘 다 1보다 크지만 얘는 1보다 작잖아. 그래서 얘는 2 고니까 틀렸어요. 하나가 크고 하나가 작아도 더하고 곱해서 모두 1보다 크니까. 그죠? 거짓말이야. 그래서 거짓인 걸 찾으려니까 하나, 둘, 셋, 벌써 3개. 네 번째, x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즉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면 포함해서 얘이다. 얘를 보자. X 플러스 1, x 빼기 4야. 그럼 x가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럼 얘이면 얘이다. 이게 참이잖아. 참이죠, 참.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거짓인 것의 개수는 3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3개. 다음 2번으로 갑니다. 실수 x, y, z에 대하여 조건의 부정을 찾으라는 얘기야. 부정. 얘가 제곱, 제곱, 제곱이 0일 때는 각자 0이죠. And. And. 즉 x와 y와 z가 모두 같다라는 얘기야. 그럴 때만 이게 성립한다. 그럼 이것의 부정을 찾으라는 얘기죠. 이거 부정. 그럼 이거는 이렇게 얘기해야 돼. 이게 하나가 아니에요. 이게 하나가 아니야. 얘는 x와 y 그리고 y와 z. 하나 더 쓰자면 같은 얘기긴 하지만 z와 x야. 그럼 이게 다 아니어야 된단 말이야. 다시 말해서 얘를 부정하는 거는 x가 y랑 다르고 또는 y가 z랑 다르고 또는 z와 x가 다르다. 요거예요. 부정이니까. 그럼 이 말을 누구냐, 써놓은 게 누구냐라는 얘기야. 잘 생각해보면 비슷비슷하지만 2번 아니고요. 4번은 말도 안 되고 뭐 1번도 아니고 5번도 아니고 3번이야. 3번이 맞는 얘기야. 그 얘기가 이거죠. 세 개 중에 적어도 두 개는 다르다. 얘 또는 얘 또는 얘 또니까 어느 두 개도 같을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정과 같은 것은 3번이다. 다음 3번. <clears throat> 전체 집합 U에 대한 두 조건이 있어. 이때 not P 또는 Q의 진리집합. not P는 P의 여집합이고요. Q는 Q고 또는이니까 합집합. 이걸 찾으라는 얘기지. 그래서 P를 먼저 찾아보자. P는 제0 만드는 애는 마이너스 1, 0, 1이야. 맞죠? 인수분해 해보면 Q는 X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되죠. 인수분해 하면 저렇게 되죠. 이거까지 인수분해 해줘야 돼. 이렇게 되니까. 그럼 P의 여집합은 얘 빼고 다. P의 여집합을 어떻게 표현하냐? Q를 먼저 써볼게요. Q, 1, 3, 7하고 7하고. 아, 정수구나. 전체 집합이 정수네. 아, 내가 저걸 놓쳤네. 쏘리. 얘는 1, 2, 3이야. 그래서 P의 여집합은, 그러니까 U는 절대값이 3보다 작은 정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P의 여집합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2, 3 이렇게 되죠. 얘네 둘이 합치라는 얘기죠. 얘네 둘이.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1, 2, 3 이렇게 되죠. 이거 다 더하면은 얼마야? 1이네. 1. 다 더하면. 그지? 어렵지 않은 문제였었어. 전체 집합을 놓치면 안 되고 내가 잠깐 전체 집합을 못 봤어. 자, 4번. 전체 집합은 10보다 작은 자연수. 그럼 1부터 9까지죠. 1부터 9까지에 대하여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Q라고 했을 때 조건 P가 저렇대. 소수래. 이때 not P면 Q이다가 참이래. Not P면 Q이다가 참이니까 P 진리집합은 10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소수는 이거고요. 그럼 not P는 P의 여집합이잖아. 1, 2, 3, 4, 5, 6, 7, 8, 9까지. 얘가 Q에 들어가야 돼. 그럼 Q는 얘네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U의 부분집합이 돼야 될 거 아니야. U는 1, 2, 3, 4, 5, 6, 7, 8, 9란 말이죠. U는 여기서 1 들어가 있고 4 들어가 있고 6 들어가 있고 8 들어가 있고 9 들어가 있으면 2, 3, 5, 7 가지고 들어갔다 뺐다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경우의 수가 모두 몇 가지야? 2에 2에 4제곱 16가지다. 그래서 집합 Q는 총 16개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1, 4, 6, 8, 9를 가지고 있으면서 2, 3, 5, 7은 넣어도 되고 빼도 되고 이런 선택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지? 알아듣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넘어가면 5번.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에 대하여 P면 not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은. 자, P 집합 보자. X bar. 요거 정리하면은 X 빼기 A가 1, 마이너스 1 되고, 그럼 X는 A 빼기 1 이상 A 더하기 1 이하가 되는 거죠. 이렇게. Q는 이렇게 되니까 Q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x 또는 x는 4보다 크다야. 그럼 Q의 여집합은 x가 마이너스 2 이상 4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P면 not Q에다가 참이 돼야 된다. 그럼 이렇게 돼야 되잖아. 포함돼야 되잖아. 자, 간단하죠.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4. 얘가 Q의 여집합이야. 그럼 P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지 P면 not Q에다가 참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야? A 빼기 1. 얘는 A 더하기 1. 그래서 얘네들의 관계가 이렇게 되고 같아도 되죠. 물론 둘 다 치료됐으니까. 그래서 A는 3보다 작거나 같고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최대값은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업만 제대로 들었다면. 자, 보기 명제 중 대우가 거짓인 거. 대우가 거짓인 거. 대우를 만들어 봐야지. 그럼 대우가 만들고 나서 거짓을 찾으니까 반례를 찾으면 되는 거죠. 자, 대우 만들어 봅시다. 이면이야. 요거는 대하여, 요거는 우리가 건드리는 게 아니고 여기 이면이고, 다시 대하여는 냅두고 이면이고 이면이고 무리수 이면은 냅두고 아닙니다. 이면이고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대우를 만들어 보자. A분의 1이 B분의 1보다 크면, 크거나 같으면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아, 역수로 하면은 방향이 뒤집힌다는 건 알고 있을 거야. 그런데 그건 어디까지나 조건이 하나 딸려 있잖아요. 이게 틀린 말이지, 무조건. 왜 그러지? 양수일 때 뒤집으면 방향이 바뀌는 거지. 음수 섞이면, 여기 음수 아니란 말 없잖아. 음수 섞이면 안 돼요. 만약에 a분의 1이 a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고 b가 1이야. 그럼 이 관계 맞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얘는 1이야, 아직도. 이게 맞아요? 이게 안 맞지. 다시 거꾸로 a가 3이야. 3분의 1이고 마이너스 1이야. b가 마이너스 1이야. A가 3이고. 그럼 여전히 얘는 3이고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게 맞다고? 아니, 틀렸어. 이건 틀린 말이야. 대우가 거짓이 맞아요. 그럼 본명제도 거짓이겠지. 그러니까 부등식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양수음수 생각해야 돼요. 자, 두 번째 니은 보자.
니은을 대우를 만들면 a제곱 마이너스 3a 빼기 10이 뒤집어 0이면 0보다 작으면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반대니까 5보다 작다죠. 이건 일단 틀렸네. 여기 등호가 없네. 여기 등호가 있네. 이건 틀렸네. 그죠? 맞나? 잠깐만 보자. 이게 거짓인 걸 골라내는 거니까 이거는 틀리고 맞고를 한번 그려봐야죠. 얘는 A 빼기 더하기 2, A 빼기 5. 그래서 A는 5보다 작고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얘이면 얘이다. 얘가 얘 안에 들어가 있잖아. 당연하죠. 얘는 칠해져 있으니까 같아도 되지만, 그럼 얘가 들어가 있는 거 맞잖아. 얘가 칠해진 동그라미니까 하나 더 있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2가 하나 더 있고 얘는 마이너스 2 빼고니까 얘가 얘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맞는 얘기인데 얘는 참이야. 대우가 거짓인 거 고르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골라야 되고 얘는 안 골라야 돼요. 마지막 디귿. A 더하기 B가 무리수가 아니면 유리수이면 A, B도 유리수이다. 무리수가 아니다. A 또는 B가 유리수이다. 이건 틀렸죠. 왜냐면 더해서 유리수인 거는 아까 말했지만 루트 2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2도 유리수야. 근데 얘는 둘 다 무리수잖아. 둘 중에 유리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틀린 말이지. 기역, 디귿이 대우가 거짓이다. 됐어요? 다음 7번. 내 조건 이런 거 어떻게 풀라고 하는지 알려줬죠. 일단 대우를 만들어놔. 얘네들이 참이니까 대우도 참이란 말이야. P, 아니 P래. 대우를 만들어봐. Q이면 not P이다. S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도 만들어놔. 얘도 대우. 얘가 참이어야 된대. R이면 not P이다. 그럼 연결을 해서 만들어 보자고. R이면 R에서 출발해야 된단 말이야. 아니 P에서 출발해야 되네. P에서 출발해서 not Q야. 그리고 not R로 가야 돼. not R로 가야 돼. 그럼 여기서 출발이 S야. 그죠? 여기 있죠. S에서 not R로 가죠. 그럼 얘네들을 연결해 주는 게 필요하네. 그러니까 얘가 있어야 되네. 얘가. Not Q이면 S이다. 어디 있어?
없네. 그럼 없으면 얘 대우가 있어야죠. Not S이면 Q이다가 있어야죠. Not S이면 Q다. 여기 있네. 요게 필요하다. 요게 참이면 얘도 참이니까. 됐어요? 어렵지 않죠? 금방 할 수 있습니다. 3단 논법 문제가 제일 쉬워. 그냥 논리적으로만 순서만 찾으면 되니까. 자, 8번 전체집합 U에 대하여 서로 다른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PQ, 대문자 PQR이라 하자. P는 Q 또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일 때, 자, P는 Q 또는 R, Q 또는 R, Q 또는 R이 P가 필요야. P가 더 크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럼 얘를 그려보면 될 거 아니야. Q와 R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니까 그냥 모를 때 이렇게 그리는 거라고 그랬죠. P가 얘를 감싸고 있는 거야. 자, 이걸 보고 옳은 거 아닌 거 찾아봐. 먼저 P교 Q가 Q야? P교 Q는 Q다. 맞죠? 맞는 얘기지. P 안에 Q가 있으니까. P 합 R은 P다. P와 R의 합집합 P다. 맞는 얘기죠. 항상 옳은 거지. 얘는 뭐야? 얘는 뒤집어봐. Q교 P여야. 그럼 Q 빼기 P야. 얘가 Q에서 P를 빼면 공집합이야? 맞죠? 얘도 맞는 얘기지. Q, Q, R, Q, Q, R은 얘야. 얘가 P에 포함되어 있다. 당연하죠. P 안에서 노는 애들이니까 전부 다. 그럼 얘는 Q에서 R 빼기죠. Q에서 R 빼면 얘인데 얘가 왜 공집합이야? 이건 모르는 거지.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는 항상 옳은 것이 아니다. 5번. 벤다이어그램 그리면 금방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9번. 다음은 자연수 ABC에 대하여 명제 제곱의 합이, 피타고라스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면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가 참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빈칸 채우기네. 짝수래. 적어도 하나는. 그럼 모두 홀수가 반대죠. 대우증명법이네. 모두 홀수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 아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대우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가 참임을 보이면 된다. 그죠? A, B, C가 모두 홀수라면, 가 그대로 홀수라면 A제곱, B제곱, C제곱 모두 홀수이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홀수 더하기 홀수는 짝수죠. 근데 얘는 홀수라며. 얘네들이 같을 수가 없죠. 이게 그대로 오는 거지. 홀수와 짝수가 어떻게 같아. 따라서 주어진 명제의 대우가 참이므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 간단하죠.
다음 10번. 양수인 실수 x에 대하여 의 최소값이 1일 때, 양수니까 얘도 양수래. 그럼 4x 더하기 a분의, 아니 x분의 a지. x분의 a는 2 루트 4a죠. 얘네들의 곱이니까. 이게 산술기하잖아. 역수꼴이고 양수니까 산술기하 눈치채야 돼요. 눈치 못 채면 힘들어지는 거지. 근데 얘가 2래. 그럼 루트 4a가 얼마야? 1이야. A는 4분의 1이야. 너무 쉽다, 그죠? 너무 쉽다. 다음 11번. 눈치채야지. X제곱 y제곱의 합이 2래요. 그럼 산술기하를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코시를 먼저 떠올려야죠. 형태적으로 봤을 때. 일단 얘는 주어진 식은 얘네들의 합이 1이니까 2 더하기 x 더하기 3y야. 그럼 나는 얘만 주목하면 되죠. X 더하기 3y. X 더하기 3y에 대해서 x제곱 y제곱을 줬어. 그럼 1이 a고 3이 b야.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3y의 제곱이다. 이게 코시죠. 코시 슈바르츠. 그럼 얘가 2라며 얘가 얼마야? 10이야. 그럼 20이야. 그러면은 x 더하기 3y는 루트를 제곱을 벗기면 2루트 5보다 작고 마이너스 2루트 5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되죠. 그래서 최대값은 2루트 5다. 답이 2루트 5가 아니고 얘가 최대값이 2루트 5니까 얘는 2 더하기 2루트 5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단! 등호는 언제 항상 생각하라고 그랬죠. 물어보지 않더라도 먼 것끼리 가까운 것끼리 곱한 것 같을 때 y는 3x일 때 성립한다. 그럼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면 x와 y도 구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X와 y도 구할 수 있어요. Y가 3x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x제곱 더하기 9x제곱 10x제곱이 2야. 그럼 x제곱이 5분의 1이야. X는 뿔마 루트 5분의 5분의 루트 5. Y는 3x니까 5분의 뿔마 5분의 3 루트 5가 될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한 발짝 더 나간 것까지 계속 살펴야 됩니다. 그럼 얘가 x가 5분의 4, 5분의 9. 그럼 2루트 5가 최대값 맞죠? 마이너스일 때 최소값이고. 여기서 등호는 여기 때 등호도 여기 때 등호도 여기 때 성립한다. 그러니까 여기 성립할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 여기 성립할 때는 플러스 플러스일 때니까 최대값을 가질 때의 x, y 값은 5분의 루트 5와 5분의 3 루트 5라고 말할 수 있다는 얘기죠. 거기까지 생각해야 돼. 12번. 양수 m에 대하여 직선 mx 더하기 3m 더하기 4가 y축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하자. 삼각형 OAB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거 여러분들 잊어먹은 사람도 많을 텐데 잘 봐. 이걸 보자마자 하나가 먼저 떠올라야 돼. 보자마자 이 직선 그릴 수 있다 없다? 못 그리죠. 못 그립니다. 그런데 하나는 알아. 그거 아는 거를 이 문제에 쓰든 안 쓰든 먼저 떠올려야 된다고. 어디를 지나가는지가 보인다고. 얘 못 그리는 이유가 뭐야? M을 모르니까. 근데 뭘 안다는 얘기야? M과 상관없이 지나가는 점을 안다는 얘기죠. 즉 M으로 묶으면 M에 관한 항등식으로 생각하면 M에 관한 M이 뭐가 됐던 간에 마이너스 3,4는 지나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M이 양수야. 그럼 여기서 요 점을 지나가는 어떤 이렇게 생긴 직선을 말하는 거죠. 기울기 양수니까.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니까 여기가 이 넓이가 최소일 때 얼마냐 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구하냐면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야지. 먼저 x절편 A. x절편은 y가 0이야. Y가 0일 때 y가 0이야. 그럼 x가 얼마야? Y가 0이니까 m분의 마이너스 3 m 빼기 4 이렇게 되나요? M분의 마이너스 3m 빼기 4가 되죠. 그런데 OA는 얼마야? OA는 길이가 돼야 되니까 이게 m이 양수니까 음수잖아. 음수가 될 수 없어. 여기다 마이너스 1을 곱해야 되니까. 무슨 말이냐? 얘가 마이너스 5야. 그럼 길이는 5란 얘기지. 넓이는 길이로 구해야 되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그래서 m분의 3m 더하기 4가 실제 길이가 됩니다. 마이너스를 곱해서. 그 다음에 b는 y절편이니까 x에다 0 집어넣으면 그냥 3m 더하기 4야. 이 길이는 그냥 양수니까 길이가 되죠. OB는 3m 더하기 4가 되죠. 그래서 넓이를 직접 구해보면 넓이를 직접 구해보면 삼각형 OAB의 넓이는 2분의 1에 3m 더하기 4와 m분의 3m 더하기 4를 곱한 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2분의 1에 m분의 9m 제곱 더하기 완전 제곱이잖아. 24m 더하기 16이 돼요. 얘를 잘 정리해보자고. 2분의 1을 묶어두고 9m m분의 16 24야. 그럼 24는 내버려 두고 상수니까 2분의 9m 더하기 m분의 8 더하기 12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거든. 근데 얘는 고정수잖아. 그럼 난 얘만 보겠다. 얘 보자마자 뭐가 떠올라야 돼? 2분의 9m 더하기 m분의 8 보면 아, 역수꼴의 합이네. 그럼 산술기하죠. m이 양수니까. 그럼 얘는 이 루트에 둘이 곱하면 m 없어지고 36이야. 아, 얘는 6이야. 그럼 얘는 12야. 그럼 얘는 24보다 크거나 같다죠. 12는 고정이고 얘 최소값이 12니까. 그래서 넓이의 최소값은 24이다. 단! 등호는 언제? 얘네들이 같을 때 2분의 9m과 m분의 8이 같을 때. 그래서 넘어가면 m제곱은 넘어가면 9분의 16. 그럼 m은 양수니까 3분의 4일 때 성립한다라고까지 알 수 있어야 된다. 요거까지 물어보는 게 보통 시험 문제니까. m은 3분의 4일 때 성립한다. 그때 넓이의 최소값은 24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